아, 눈을 피하. 아, 차마 눈을 못 마주치시네요.
많은 생각이 들겠지.
아, 눈을 피하.
자, 반갑다.
내가 여기 나온 거는 누나 때문에 나왔어. 누나가 소원이래. 형 만나보라고. 누나가 소원이래.
그래도 막, 네 얼굴을 봐서 약간 형이 마음이 좀 그렇다.
나는 아직 용서는 안 돼. 아직까지만. 내가 물어봤지. 왜 그렇게 때렸냐고. 형 기억 안 난다며. 어? 그리고 한마디가 뭐였어? 부모가 나 이뻐하고 애들 다 나 이뻐해서 그게 질투나서 때렸다고. 그럼 때리면 한두 번으로 끝내야지. 용서는 안 돼.
내 온몸이 모가지 손목 발목만 빼놓고 다 시커맸어. 그 어린 나이에 4살 때, 어? 4살 때 그렇게 때리고 나서
그 폭력을 견디기에 너무 어리다, 너무 어려.
왜 그래 때렸을까? 지금도 의문스러운데
의문스럽게 날 때려야지 엄마가 돈 주고 아버지가 돈 주니까, 나를 때려야지 누나들이 돈 주니까 그 돈 가지고 형 또 나가잖아. 집 나가면 한 달 때 또 와서 또 때리고 또 돈 받아서 또 나가고 또 때리고 또 더 나가고, 어? 허구한 날.
억한 마음에 그 평생 안 갔는가 본데 형은 그걸 몰라서.
뭘 몰라, 뭘 몰라, 어? 그냥 때려야지 돈 나오잖아. 어? 때려야지 돈 나오니까 엄마가 무섭고 온 가족이 무서워하잖아. 다 무서워했잖아. 형만 나타나면 온 집안이 다 무서워서 덜덜 떨고 자기 뱃속에 난 엄마도 어? 무섭다고 우시는 분이야. 응? 아니 어떻게 자식을 무서워야지 엄마가 무서워가지고 우냐고. <laughs>